자, 핵산. 자, 핵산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핵산 구성 성분 이렇게 나옵니다. 어, 요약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한 부분에 교재에서보다는 조금 이제 다시 요약 정리한다 이런 차원의 에, 내용으로 다루고자 합니다. 자, 핵산 영어로 nucleic acid. 자, 이거는 어디에 들어있냐? 세포의 핵에서 발견되는 물질이다. 그럼 핵에 발견되는 물질로 핵산이 있는데 그 하는 역할이 뭐냐? 자, 생명체 발생, 증식, 재생 등에 필요한 유전정보를 가지고 있더라. 유전정보. 그 유전정보 디엔에이, 알엔에이 물질을 우리가 지금 이제 핵산이라고 그러자. 그러면 이 물질로 어떤 형태로 존재하느냐? 자, 핵단백질 형태로 존재를 하더라. 자, 핵단백질 이름을 했는데 다시 말해서 디엔에이, 알엔에이 성분 이외에 단백질 가지고 있더라. 그 단백질 히스톤이나 프로타민류다. 자, 이런 단백질과 디엔에이, 알엔에이를 가지고 있더라. 그러면 어떻게 결합되어 있느냐? 자, 뉴클레오타이드 형태로 결합되어 있다. 뉴클레오타이드라는 거는 뉴클레오사이드에 인산이 결합되어 있더라. 그러면 뉴클레오사이드는 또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염기, 퓨린 염기와 피리미딘 염기와 오탄당, 리보스와 디옥시리보스. 그러니까 알엔에이가 리보스 당이고 디엔에이는 디옥시리보스 오탄당으로 구성되어 있다. 여기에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핵산 전체 봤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핵산 염기, 퓨린 염기와 피리미딘 염기로 구성되어 있다. 이름만 나옵니다. 퓨린, 아데닌, 구아닌. 구조식까지 한번 눈여겨보시고 그려보시고, 피리미딘은 우라실, 티민, 사이토신.
자, 그 다음 방금 얘기했듯이 뉴클레오사이드는 오탄당과 염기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 디엔에이, 알엔에이. 그 다음 뉴클레오타이드는 염기에 오탄당이 결합되어 있는 뉴클레오사이드에 인산기까지 결합이 되어 있는 형태이다. 형태이다. 자, 뉴클레오타이드 형태로 되어 있는, 자, 다른 말로 뉴클레오사이드의 인산 에스터 결합을 가지고 있다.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 생리활성의 뉴클레오타이드 예를 한번 들어보세요. 뉴클레오타이드 형태로 가지고 있는 생리활성 물질들이 있다면 예를 한번 들어보세요. 에이티피, 엔에이디, 에프에이디, coenzyme A, 조효소 A입니다. 이거 다 뉴클레오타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각각 자, 에이티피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 엔에이디, 에프에이디, coenzyme A 구조식을 보세요. 그러면은 뉴클레오타이드, 염기의 오탄당에 인산이 결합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 이거 중에 뉴클레오타이드 형태가 아닌 것은 이러면은 언제 얼마든지 국시 문제도 나올 수가 있죠. 그 다음 디엔에이 오탄당 인산 염기는 자, 퓨린 염기로 아데닌, 구아닌, 피리미딘 염기로 티민, 사이토신. 자, 결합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뉴클레오사이드와 뉴클레오타이드 이름이 염기 아데닌 경우에 뉴클레오사이드는 아데노신이라고 이름 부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아데노신, 구아노신, 뭐 시티딘, 유리딘, 티미딘. 뉴클레오타이드는 에이엠피, 지엠피, 뭐 씨엠피, 유엠피, 티엠피. 자, P는 인산, phosphate, 인산기를 의미한다. 앞에 A, G, 뭐 C, U, T 이거는 염기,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우라실, 티민, 염기. 뒤쪽에 M 그러면 모노, 모노.
뭐 D, di, T, tri. 자, 이거 약자입니다. 그 다음 핵산 구조 디엔에이, 알엔에이. 디엔에이 뭐 약자입니까? Deoxyribonucleic acid 약자입니다. 디엔에이. 알엔에이, ribonucleic acid 약자입니다. 분포는 디엔에이는 세포 핵에 있고 알엔에이는 세포 질에 있다. 정확하게 따지면은 세포 핵 속에 디엔에이 유전 정보가 들어가 있고, 그렇죠. 알엔에이는 세포 핵 속에 디엔에이 가닥을 이용을 해서 메신저 알엔에이 벌써 만들어 가지고 합성돼 가지고 핵 바깥으로 나와야 되니까 이게 세포 질에만 분포한다 이러면은 어떻게 말이 또 안 될 수 있어요. 핵 속에서 합성되어서 존재하다가 핵막으로 바깥으로 나와서 세포질로 옮겨온다. 자, 디엔에이는 백색의 실 형태로 띄고 있습니다. 알엔에이는 분말 형태를 띠고 있다. 그러면 이 얘기는 디엔에이, 알엔에이를 우리가 실제로 침전시켜가지고 꺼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냐? 디엔에이, 아데닌, 티민, 에이티, 이주, 수소결합 두 개, 그러니까 이중결합, 지씨, 삼중결합, 수소결합 세 개, 삼중결합, 에이티지씨, 짝을, 이걸 뭐, 여러분, 뭐, 어떻게 외울까? 그냥 에이티지씨 정도 하면은 저절로 외워질 정도 되죠. 뭐, 정 외우기 힘든다면은, 뭐, 안티 구시, 구시 있으면 욕할 것 같아. 어? 자, 에이티지씨. 알엔에이는 한 가닥이고요. 어떤 혹시 부분적으로 이중나선 구조를 가지는 경우도 보이는데 그냥 대체적으로 한 가닥이다. 디엔에이는 이중나선 가닥이니까 한 가닥이 아니고 두 가닥이잖아. 자, 종류는 염, 디엔에이 염색체 성분으로 단백질 합성 시 아미노산 배열 순서 정보를 가지고 있다. 다른 말로 유전자 정보를 가지고 있다. 알엔에이는 여러 종류 알엔에이가 이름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서 봅시다. Small 엠알엔에이 해서 메신저 뜻입니다. 메신저, 전령 뜻이잖아. 메신저 알엔에이. 자, 이것이 디엔에이 주형을 전사해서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알엔에이다. 단백질 합성의 합성을 위한 정보를 이제 가지고 온 카피본입니다. 카피본으로서 메신저 알엔에이, 엠알엔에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 transfer 약자로 티알엔에이. 자, 아미노산을 리보솜으로 운반하는, 단백질 합성하려니까 아미노산이 필요하잖아. 그 아미노산을 리보솜으로 운반해주는 알엔에이다. 그 다음 리보솜 알엔에이 해서 이 단백질 합성 장소다. 리보솜 알엔에이. 그 다음 에이치엔알엔에이. 자, 이질핵성 알엔에이. 이 처음 들어본 알엔에이가 나타나죠. 이질적, 이질, 이질성 핵 알엔에이, 핵 속에 들어있는 메신저 알엔에이 전구체다. 뭐 외우지 않아도 좋아요. 자, 그 다음 소핵 알엔에이, 에스엔알엔에이, 인트론을 제거하고 엑손만을 연결하여 알엔에이를 절단 가공한 형태. 그러니까 뭔지 모르지만은 뭐 알엔에이가 만들어졌는데 이거 절단 가공한 알엔에이다. 그러니까 알엔에이 인트론 부분, 엑손 부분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인트론은 잘라서 제거하고 엑손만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제 알엔에이 완전히 우리가 필요로 하는 알엔에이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과정에 인트론 제거하고 엑손만을 연결한 알엔에이를 우리가 에스엔알엔에이라고 이름을 갖고 있다. 자, 인트론, 유전자 중에 유전 정보를 갖고 있지 않는 부분을 우리가 인트론이라고 이름 붙였고, 유전 정보를 갖고 있는 부분이 엑손이란 이름을 사용했다. 자, 에이치엔, 에스엔, 알엔에이, 인트론, 엑손 용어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니까 뭐 유전 정보는 갖고 있지 않지만은 그럼 이게 쓸모없는 부분이냐? 꼭 그것만은 아니에요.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았던 부분이 새롭게 아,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자꾸 에, 밝혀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일단은 인트론과 엑손 부분 이름이 나왔다. 자, 그걸 기억을 좀 하시고, 그 다음 자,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 자, 이중나선 두 가닥의 polynucleotide는 알파 helix 구조다. 뭐 삼 프라임, 오 프라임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올 거예요. 자, 삼 프라임, 오 프라임 뭔지. 그 다음 염기 사이 수소 결합은 앞쪽에서 아데닌, 티민, 에이티, 지씨, 구아닌, 사이토신이 결합하는 상보적인 관계로 이루어져 있다. 자, 디엔에이 육 번 유전자 구조는 여러 개의 엑손과 인트론으로 나누어져 있다. 디엔에이 유전 정보는 유전 구조는 여러 개의 엑손과 인트론으로 나누어져 있고, 엑손은 단백질의 아미노산 서열을 지정해 주는 부분이고, 인트론은 자, 전사는 되지만 세포질에 나온 메신저 알엔에이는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그 인트론 부분은 제거하고 메신저 알엔에이나 인트론은 들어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엑손과 인트론 나왔다. 자, 메신저 알엔에이 엑손은 메신저 알엔에이에 담겨져 있는데 인트론은 세포질에 나오는 메신저 알엔에이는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없어 제거시키고 나왔다. 자, 그 다음 이제 알엔에이, 메신저 알엔에이, 전령 알엔에이로 단백질 합성을 위한 주형 역할을 한다. 불안정하며 종류가 다양하다. Transfer 알엔에이, 아미노산 운반체 역할을 하고 있다. 평면 구조가 클로바 모양이고 뉴클레오타이드 잔기는 한 칠십오에서 구십 개 정도.
삼 프라임 말단에 씨씨에이로 되어 있고 마지막 아데닌산의 아미노산을 결합시켜 운반한다. 뭐 이건 몰라도 어찌됐든지 transfer 알엔에이 아미노산을 운반하는 역할을 한다. 그 다음 transfer 알엔에이 변형 염기가 존재하며 자, 자기가 운반하는 아미노산의 코돈에 반대되는 안티 역코돈, anticodon을 갖고 있다. 자, 지금 얘기하는 코돈 그러는 것은 메신저 알엔에이의 염기 세 개를 하나를 세 개를 묶어서 코돈이라고 그러고, 이 코돈에 의해서 역코돈, anticodon의 정보를 가지고 transfer 알엔에이가 아미노산을 운반해 온다 이 말입니다. 자, 어찌됐든지 자, 코돈에는 메신저 알엔에이의 스무 가지 아미노산을 의미하는 세 개 염기 배열, 세 개 염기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가지고 온다. 그럼 뭔지 모르지만 코돈, anticodon을 거쳐서 아미노산 가지고 단백질 합성한다. 한다. 리보솜 알엔에이 설명했고, 그 다음 자, 상보적인 염기서열. 자, 이 부분이 자, 디엔에이에서, 디엔에이에서 염기 서열이 오 프라임 삼 프라임으로, 자, 오 프라임 삼 프라임으로 C, A, G, T, T, A, G, C. 자, 염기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은 이거 전사하면은 메신저 알엔에이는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거 왜 이렇게 됐는지, 자, 이거 없습니다. 그러면은 염기 디엔에이 정보를 읽어서 메신저 알엔에이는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 적어낼 수 있겠습니까? 이거 이거 문제가 가끔 나와요. 그 다음 퓨린 염기와 피리미딘 염기 대사. 자, 이 대사 부분은 우리가 앞쪽에서 봤습니다. 자, 퓨린 염기 열세 개 단계 효소 반응으로 해서 자, 글라이신, 씨오투, 엽산, 탄소 공급원, 글루타민, 아스파르트산, 질소 공급원, 뭐, 뭐, 자, 퓨린, 피리미딘 합성 부분을 요약했는 글로 표현했는 겁니다. 요약한 구조식 가지고 구조식 가지고 정리했는 걸 보시면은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그 다음 분해를 할 때는 최종적으로 퓨린 염기, 자 에이엠피, 아이엠피, 히포잔틴, 잔틴으로서 최종 요산으로 배설된다. 요산으로 배설된다. 통풍과 관련되는 문제입니다. 자, 퓨린 염기 분해. 인간은 요산으로 uric acid 형태로 배설한다. 나 다른 뭐 파충류라든지 어류라든지 이런 거는 요산 형태가 아닌 형태로 배설된다. 그 다음 피리미딘은 어떻게 분해되느냐? 자, 피리미딘 분해 됐고, 그 다음 디엔에이 복제. 자, 디엔에이 복제는 반보존적이다. 두 가닥의 새로운 디엔에이 중 한 가닥은 원래 가닥이던 가닥이고 다른 한 가닥은 새로 합성된 가닥이다. 자, 이게 이게 무슨 말일까? 디엔에이 복제. 자, 여러분, 세포가 나중에 세포 하나가 세포 두 개로, 두 개가 네 개로 이렇게 세포 분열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럼 세포 분열을 할 때 똑같은 세포를 만들어야 되잖아. 똑같은 세포를. 그러면 디엔에이 가졌는 이중나선 구조 디엔에이 똑같은 세포에서 새로 만든 세포에도 똑같이 디엔에이 똑같은 세포 핵 속에 디엔에이 정보 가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디엔에이 복제돼야 될 거 아니야. 맞죠? 자, 그 얘기입니다. 자, 디엔에이 복제 양쪽 방향성 두 개 가닥이 동시에 오 프라임, 삼 프라임 방향으로 진행한다. 뭐 이건 이해가 잘 안 되면 그냥 자 보시고, 자, 복제 과정 한 디엔에이 모세포에서 새로운 디엔에이 딸세포로 합성하는 과정, 뭐 디엔에이 풀려야 디엔에이 이중 나선이 풀려야 합성이 될 거 아니야. 프리미어 합성하고 디엔에이 합성하고 뭐 디엔에이 조각 연결을 해서 디엔에이 복제 과정을 거친다. 자, 디엔에이 이중 나선 구조, 나선 효소의 나선 구조를 풀어주고, 그 다음 이 풀린 가닥이 다시 꼬이지 못하도록 수소결합 일단 방해해서 열, 열고 있으면서 그 다음 선도 가닥 나가서 오 프라임 삼 프라임 방향으로 결합시켜서 합성을 진행하고, 뭐 지연 가닥은 시발 효소가 짧은 알엔에이 시발 물질 만들고 등, 뭐 등등 뭐 어찌됐든지 자 복제를 해서 복제를 해서 뭐 지연 가닥이 전부 합성되면 엑소뉴클레아제가 시발 물질을 제거하고, 시발 물질이 있던 자리는 디엔에이 복제 효소 일의 작용으로 자리를 메워주고, 그리고 나서 여러 개 뭐 오카자키 조각은 디엔에이 연결 효소에서 연결되어 완전한 지연가닥 디엔에이를 형성해서 복제를 한다. 굉장히 좀, 좀 난해한 내용들이 뭐 나, 나왔죠. 이거는 복제 과정을 지금 얘기했는 건데 이 복제 과정까지 다 이해가 힘들다. 그냥 넘어가세요. 자, 넘어가고 그 다음 관여 효소, 뭐 복제 효소 일, 이, 삼 하고 뭐 연결 효소 뭐 있다. 뭐 어찌됐든지 복제해가지고 나중에 필요 없는 부분 잘라서 버리고 다 필요한 부분 모아가지고 원하는 아웃풋을 만들어낸다. 낸다. 자, 그 다음 최종적으로 뭡니까? 이게 디엔에이 유전정보 이용해서 메신저 알엔에이로 복사본을 만들어서 핵 바깥으로 나옵니다. 이걸 전사라고 얘기했습니다. 전사. 그냥 카피본 얘기입니다. 카피본 만들었어요. 그럼 이 메신저 알엔에이 이 정보를 이용을 해서 이제 뭘 이걸 번역을 해서 단백질을 만든다. 그 단백질 만들기 전에 뭐가 아미노산 가지고 와서 펩타이드 결합으로 연결한 것이 단백질이잖아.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이 디엔에이 유전 정보를 카피본으로 메신저 알엔에이 카피본 만들어 나오는 걸 전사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전사. 그리고 메신저 알엔에이 정보 가지고 단백질 만들어내는 걸 번역이라고 이름을 부릅시다. 그럼 이걸 영어로는 뭐라고 부를까? 전사를 영어로 뭐라고 부를까? 트랜스크립션 얘기를 합니다. 트랜스크립션. 캅 메신저 알엔에이 단백질 만드는 번역을 영어로 뭐라고 부를까? 부를까? 영어 번역하는 걸 뭐라고 그래요? Translation 그러잖아.
번역을 translation, 전사를 트랜스크립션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단백질 만들어 낸다. 자, 여기에 자, 디엔에이 유전 정보를 알엔에이 중합효소로 메신저 알엔에이 형태로 합성. 여기 나오네. 트랜스크립션, 전사. 그 다음 메신저 알엔에이 염기 배열에 따라 아미노산을 차례로 결합시켜 단백질을 합성하는 걸 번역, translation. 자, 이렇게 이름을 부른다. 자, 메신저 알엔에이 전사, 전사 과정, 단백질 생합성, 단백질 합성. 자, 이 과정, 단백질 합성을 하려고 그러면은 반응 시작해라. 개시, 개시 반응, 개시 반응, 중합 개시 코돈이 에이유지다. 좀 외우시고, 에이유지, 개시 코돈 에이유지, 합성 개시 아미노산은 진핵세포에서 메치오닌입니다. 메치오닌. 그리고 계속 펩타이드 결합, 단백질 만들어라. 계속 진행시켜라. 반응을 진행시켜라. 그리고 나서 이제 단백질 그만 만들어라. 합성 스탑해라. 브레이크가 작동돼야 됩니다. 합성 종결 코돈은 유에이에이, 유에이지, 유지에이. 자, 유에이에이, 유에이지, 유지에이. 종결 코돈 기억을 좀 하십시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변형, 접힘 처리 과정을 거쳐서 최종 삼 차 구조 형성시킨 단백질 만들어낸다. 낸다. 자, 그럼 조절, 뭐 유전자, 작동 유전자, 촉진 유전자, 뭐 구조 유전자, 억제 유도 물질 뭐 등 이름이 나오는데 뭐 이것까지 다 이, 이해를 하지 못하더라도 뭐 그렇게 국시에 문제 그렇게 나타나진 않았어요. 지금까지 나타난 적이 크게 없고 하니까 교재하고 오늘 했는 여기까지만 보신다면은 핵산 유전정보 단백질 합성 속에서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 그 다음 효소는 우리가 앞쪽에 효소 부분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